죄송해요, 제가 이렇게.
샷.
나이스! 한번.
어. 미치겠네.
공사 몇 대 몇이야?
20대 10.
20대 10.
어떻게 된 거야?
눈 좀 맞은 것 같은데.
이게 치열한데? 어디 맞은 거야? 머리? 우리 다음에 팀 파울이야. 팀 파울, 팀 파울. 다음에 이번부터 이제 팀 파울 되니까 파울 조심해.
1분 형, 1분.
어?
4개?
아니, 너가 팀 파울, 아니, 너는 파울 몇 개? 너 파울 4개라고?
어?
2번이야?
이상한데?
너 저 4개래. 너 누가 뛰냐? 누가 뛰어? 나
3점 세 넣는 거.
팀 파울, 팀 체인지 좀 해. 가운데로 잠깐 뛰어. 뛰어, 뛰어, 뛰어. 뛰어. 선수 체인지 좀.
그러네.
병규야. 병규, 병규, 병규. 잠깐 나와서 그냥.
아, 공 딱 잡았는데. 유현이 줘야 돼, 유현이. 유현이 줘야 돼!
작전다, 작전다. 끝내는.
야, 유현이 못 주면 못 깨. 가운데 줘야 된다고.
예.
가운데 못 주면 못해, 못해.
오케이, 오케이. 그냥 알아서 해. 전반에 하나, 후반에 하나. 작전 타임.
그래, 쉬어. 야, 점수 봐, 점수. 7개, 7개.
야, 이번에 그냥 거의 그냥 무조건 대충 마무리하고 끝내.
이번에 못 냈어. 점수 내야 돼. 어차피 몇 초 안 남았잖아, 지금.
일단 유인이 형 하이 주고 그다음에
다 세팅 된 다음에 하자.
오케이.
너네 걸려. 아, 오, 나.
30초, 30초.
괜찮냐? 뛰어봐, 빨리 뛰어봐 지금.
아직 안 하잖아요.
수비 안 하고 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.
자, 막아봐, 막아봐.
파울하지 마, 파울하지 마.
정상적으로 막아봐. 자, 파울 없이 막아봐. 자, 서 있어, 서 있어, 서 있어. 됐어.
7초야, 7초. 시간 많이 있어. 천천히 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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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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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올라올 거야. 뭐 하는 거지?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